안녕하세요. 6070 다시 우리 이야기입니다. 건강검진 다들 받으시나요? 근데 검진표에 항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뭘 중요하게 봐야 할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엔 노화로 인한 질환 발생 위험이 급격히 올라가기 때문에 국가검진만 받는 걸로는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60대를 위한 건강검진 항목 5가지를 정리해드릴게요. 모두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항목이고 대부분은 국가에서 무료로 제공됩니다. 제대로 알고 챙기셔야 합니다. 1. 일반 건강검진. 기본 중의 기본. 첫 번째는 일반 건강검진입니다. 국민 누구나 2년에 한 번 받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검진이죠. 이 검진에는 신장, 체중, 허리둘레, 혈압, 시력, 청력, 흉부 엑스레이, 소변검사, 혈액검사, 그리고 구강검진까지 포함됩니다. 혈액검사 항목으로는 공복혈당, 간기능 수치, 신장기능혈청 크레아티닌, 그리고 혈색소 수치 등이 있어요. 그리고 60대 이상에게는 몇 가지 중요한 항목이 추가됩니다. 60대 추가 항목. 이상지질혈증 검사. 남성은 24세 이상, 여성은 40세 이상부터 4년에 한 번씩 받습니다. 하지만 60대는 고지혈증 위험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주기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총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LDL, HDL 수치를 확인합니다. 인지기능장애 검사. 만 66세 이상이면 2년에 한 번 인지기능 검사를 받게 됩니다. 치매 위험 여부를 조기에 확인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정신건강검사. 만 60세와 70세의 우울증 선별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울감이 길게 이어질 경우 반드시 전문가 진료를 권장합니다. 생활습관평가. 60세, 70세의 건강검진을 받을 때 식습관, 운동, 음주, 흡연, 수면 등 전반적인 생활습관을 점검합니다. 노인 신체기능검사. 만 66세, 70세, 80세에 진행됩니다. 보행속도나 균형 감각, 낙상 위험 등을 평가하는 검사로 낙상 예방과 근력 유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2. 국가암검진. 꼭 받아야 할 조기 발견 검진. 60대는 암 발병률이 급격히 증가하는 시기입니다. 국가에서는 암 조기 발견을 위해 6대 암검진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건강보험이 적용되고 대부분 무료입니다. 특히 60대라면 반드시 챙겨야 할 암검진은 다음과 같습니다. 위암. 대상 만 40세 이상. 주기 2년에 한 번. 방법 위내시경 또는 위장 조영 촬영. 권장 위내시경이 정확도가 높고 더 효과적입니다. 대장암. 대상 만 50세 이상. 주기 매년 1회. 방법 분변잠 혈검사를 먼저 시행하고 양성일 경우 대장내시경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위험 요인이 있다면 분변검사 음성이더라도 대장내시경 검사를 고려하세요. 간암. 대상 간암 고위험군. B형 간염, C형 간염, 간경변증이 있는 경우 주기 1년에 2번. 방법 복부 초음파 혈액검사 알파태아단백. 유방암. 대상 만 40세 이상 여성. 주기 2년에 1번. 방법 유방 촬영술 즉 맘모그래피. 자궁경부암. 대상 만 20세 이상 여성. 주기 2년에 1번. 방법 자궁경부 세포검사. 조기 발견 시 거의 완치가 가능합니다. 폐암. 대상 만 54세에서 74세 사이의 고위험군. 흡연력이 하루 한 갑씩 30년 이상인 분들. 주기 2년에 1번. 방법 저선량 흉부 CT 촬영. B형 고위험군이면 건강보험 적용됩니다. 3. 골밀도 검사. 특히 여성은 꼭 필요합니다. 60대 이후에는 뼈 건강도 중요합니다. 특히 여성은 폐경 이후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면서 골다공증 위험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골밀도 검사는 만 54세, 60세, 66세 여성에게 1회 무료로 제공됩니다. 검사 방법은 이중에너지 X선 흡수계측법으로 척추와 고관절의 뼈 밀도를 측정합니다. 남성도 골다공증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근육량이 줄고 낙상 위험이 높아지는 만큼 골절 병력이 있거나 체중이 줄었다면 꼭 검사해보세요. 4. C형 간염 항체 검사. 평생 단 한 번 무료. C형 간염은 조용히 진행되다가 간경변이나 간암으로 이어질 수 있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그런데 자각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만 56세가 되면 C형 간염 항체 검사를 평생 단 한 번 건강보험으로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항체가 있는지 확인하고 양성이면 정밀검사, 음성이면 안심할 수 있습니다. 한 번만 받으면 되는 검사이기 때문에 만 56세라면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5. 고혈압 당뇨 확진 검사 의심자 대상 1회 무료. 일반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높다거나 공복혈당 수치가 경계 이상일 경우 고혈압 또는 당뇨병이 의심된다는 결과를 받을 수 있어요. 이때 무시하지 마시고 가까운 병의원에 방문하면 1회에 한해 본인 부담금 없이 확진 검사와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상급 종합병원이나 종합병원은 제외됩니다. 고혈압이나 당뇨는 심근경색, 뇌졸중, 신장질환과 직결되기 때문에 초기에 진단받고 꾸준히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60대 이후엔 건강이 곧 삶의 질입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관리도 쉬워지고 치료비나 병원비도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건강검진 항목 다시 정리해 볼게요. 일반 건강검진 연령별 항목, 국가암검진, 골밀도 검사, C형 간염 항체 검사, 고혈압 당뇨 확진 검사. 이 5가지는 모두 건강보험이 적용되고 대부분 국가에서 무료로 제공되는 만큼 정기적으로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내 몸은 내가 지킵니다.
조금만 더 신경 쓰면 건강한 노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